그런 그룹도 있다면서 자탄풍. 네요.
자전거 탄 풍경 그거 아니야?
자전거 타면서 똥물 예방하자.
그걸 갖다 자전거.
너에게는 아이고 아이고 원장님 너무 long time no see.
아이고 아이고.
아, 너무 오랜만이에요.
그래. 다른 업을 좀 하느라고.
진짜 보고 싶었고 근래에 또 다른 직업을 하나 만드셨어요.
소개를 배우로 해요.
<laughs> 춘자.
나 미치겠어. 그 정도까지는 안 했는데요. 그거는 치명적 바이러스? 춘자.
코로나 초기가 이제 그 배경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노래 악극으로 중간중간 이제 트로트를 가미한 연극이었는데 이승헌 선생님께서 승헌 역을 맡으셔가지고.
그때 그 사람들이 뭐라는 줄 알아? 진짜 한의사예요. 그런 거야. 내가 명함 줬어요. 가수인 줄 알았어요. 이러는 거야.
가수요? 근데 노래 잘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 눈물 나는 바람 되어 웁니다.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 앞으로는 이승헌 한의학 박사님 플러스 배우로 actor, 네, actor 허니.
다음 시간부터는 우리 연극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laughs> Actor 허니로 <laughs> 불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자, 우리 허니허니 actor 이승헌 원장님과 함께하고 있고요. 거두절미하고 우리 피디 양반, 오늘의 키워드는 뭡니까?
네. 아, 오늘 키워드는 한방에 훅 간다를 처음 론칭할 때 해보고 싶었던 키워드인데 원장님 너무 눈치를 주셔서
네. 네. 가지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 뭐 자꾸 돈 안 되는 걸 뭐 자꾸 하더라고. 근데 뭐
제가 가지고 있는 질병입니다.
당뇨?
당뇨는 없는데요, 저는.
고혈압, 고지혈,
<laughs>
고지혈?
발기부전, 뭐 다 있어.
발기부전?
발기부전이요?
조루지루?
발기부전? 다 가지고 있잖아.
아, 정말 걷기 힘들었고 정말 저에게
그렇지.
아, 그거네.
큰 아픔을 가져다준 통풍입니다.
통풍. 제가 나이가 이제 30대 중반인데 통풍 이야기가 정말 많이 들려요. 20대 때는 통풍의 통자도 몰랐거든요.
아예 몰라.
네 가지 성인병이라고 보시면 돼요. 탄수화물, 당뇨, 그죠?
탄수화물, 당뇨, 나트륨, 고혈압, 고지혈, 중성지방.
짱, 나트륨, 고혈압, 고지혈, 그 중성지방, 그죠? 거기에 얘는 뭐야?
통풍 뭐예요?
요산.
요산.
단지 얘네는 중간 단계에서 병이 진단돼서 약을 먹을 수 있어요. 고혈압, 당뇨, 고지혈은 수치 높으면 먹는 거야. 근데 얘는 아니야. 고요산 혈증이 딱 된 거야. 이 병명하고 요걸 지나가지고 증상이 나타나면 통풍이라는 증상이 돼. 두 증상을 가지고 있는 거야. 1단계에서 2단계 넘어갈 때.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통풍은 옛날에는 왕들이 좀 많이 걸렸던 병이다.
이 정도는 걸려줘야 왕이다. 모든 통증의 왕이야. 그래서 왕이라는 소리가 두 가지야.
진짜요?
왕의 병이고 병 중의 왕이야.
안 겪어본 사람들은 모르겠네요.
산통, 그 다음에 요로 결석에 나오는 결석통, 이런 거하고 맞먹을 정도야.
저 산통이는 해봤는데.
얘는 오죽하면 스치든 바람에도 아프다 해서 통풍이야. 그리고 한방에서는요, 백호 역절풍이라고 했었어요. 역절풍이 이제 그 관절통을 얘기하는 거예요.
역절풍.
그냥 호랑이도 아닌 백호랑이가 탁 깨무는 정도의 통증.
너무 공감된다.
자, 그게 근데 서양은 어떻게 하냐면 악마가 깨무는,
진짜?
맞아요. 통풍이라는 병을 검색하다 보면 엄지발가락을 악마가 이렇게 물고 있어요.
악마가 발가락.
어마어마한 질병이었습니다, 정말.
그렇죠.
자, 그런 의미로 첫 번째 훅은요,
후요. 통모닝.
덕모닝!
Good morning도 아닌 통모닝.
덕모닝! 모닝. 뭔가 이제 아침에 하는 인사 같기도 한데 이게 어떤 건가요, 원장님?
그렇죠. 자, 이건 모닝 섹스는 이 기분이 좋죠. 근데 통모닝은 기분이 더럽게 나빠.
<laughs> 네? 갑자기요? 잠깐만, <laughs> 이거 원장님 지금 야한 의학 아니에요.
자, 어젯밤에 회식을 했어.
네.
신나게 먹었어.
음.
자다가 보니까 아파.
음.
아니면 자고 났더니 빨갛게 부으면서 엄지발가락 디딜 수 없이 아파. 이건 거의 100% 가까운 통풍이다. 암모니아로 바깥으로 내보내야 되는데 이 암모니아를 내보내려니까 물이 많이 들어.
음.
그러니까 물개기들은 암모니아를 물에서 뱉어버리면 되는데 우리는 못하잖아.
음.
근데 우리는 수분을 가지고 있어야 돼.
음. 음.
그래서 요산을 만들기 시작했어. 간에서. 그럼 요산을 어떻게 내보내냐 했더니 요소로 바꿔. 그거를 갖다 간에서 한단 말이에요. 해가지고 소변으로 배출을 시켜야 된단 말이에요.
음.
그런데 이거를 못하기 때문에 결절이 생기는 거죠. 얘는 유리를 딱 깨가지고 바스락한 걸 갖다가 톡 찌르는 거야, 계속. 그 통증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몸 안에 유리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지. 그러니까 아파서 깨서 디디질 못한다. 이럴 때는 빨리 가셔가지고, 이건 골든타임은 아니지만은, 그렇죠.
그러니까 아침부터 딱.
회복력이 빨라요. 그래서 왜 이렇게 아프지? 다리 삐었으니까 어디 가서 뭘 해볼까? 아니, 좀 참지 뭐. 어디서 그러면 고통이 점점 심해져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빨리 가서 요산 수치 체크하시고, 만약에 처음 벌어지는 것 같으면 3, 4일 정도면 회복이 또 돼요.
네.
근데 그 3, 4일이 3, 4년 같을 겁니다.
싹. 그러니까 시간이 안 가지. 눈 떴다 감아도. 빨리 가서 조치를 하시면 그래도 눈 뜨고 밥은 먹을 수 있으니까.
약을 먹으면 어느 정도는 해결이 되는 문제인가요?
소염, 진통, 그 다음에 요산 수치 낮추는 거 한꺼번에 쓰죠. 양방에서는 그렇게 처리를 하죠.
혹시 한방에서는 또 이제 처리하는 방법이 있나요?
자, 한방에서는 어떻게 하겠어요? 지금 급격하게 오면은 사혈을 하죠. 자, 피를 뺀단 말이에요.
혀를,
그래서 거기 있는 요산을 조금이라도 이 상황에 따라 가지고 요 뜸을 이렇게 직접 끄라고 그래요. 이렇게 비벼가지고 딱 놓고 탁 태우고, 진짜로 지지는 거. 그렇게 해서 감소시키고 기혈순환 시켜주면은 통증을 감소시키는.
오.
옛날에 그 방법밖에 없었으니까.
오.
근데 지금은 그렇게 안 하고 빨리 고통할 수 있으니까 처리하고 근본적인 처리는 한방에서 하시고 하는 걸 저는 권해요.
천천히.
통풍은 완치하는 병이 아니에요. 다 나았어. 와, 좋아. 금방 또 다시 재발이 돼요.
그러니까 평생 관리해야 되는 그런 병이네요.
그렇죠. 통풍이 딱 걸렸다면 관리를 딱 시작해야 돼요.
처음부터 안 걸리면 제일 좋을 텐데.
진짜 지저분한 병입니다.
우리 PD 양반이 그 통풍에 정말 관심이 많더라고요. 자기가 경험을 해봤으니까.
근데 저분은 모든 지저분한 병은 다 걸리는 것 같아.
다 있는 것 같아. 도대체 어떤 삶을 산 거야?
자, 한방에 훅 간다. 통풍을 날려버릴 그 두 번째 훅은요.
군요. 치맥이 치명이다.
치맥이 치명이다.
치명이다.
정말 정말 그 통풍러들한테는 성경 같은 구절이에요.
치맥을 어떻게 포기해? 그럼 이제 더 이상 못 먹는 거예요?
그렇죠.
치맥을?
과감하게 끊어야 돼요. 자, 여러분 이게 약을 먹고 수치 떨어졌다 해서 또 먹으면 또 생긴단 말이죠. 언제까지 그걸 먹을 거냐는 거죠. 자, 세포하고 음식물이 들어가서 간에서 쫙 해가지고 요산이 만들어져.
네.
그죠? 그런데 얘가 더 작죠? 화살표가.
네.
얘가 더 크죠?
네.
얘가 더 많아.
세포가 더 많아요?
그러면 얘는 뭐 먹어도 돼. 얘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달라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몸이 얼마나 더러워져 있냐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계속 집어넣어주면 계속 발현을 한다는 거죠. 약으로 떨어뜨려. 그러면 이 신장은 어떻게 될까요?
망가지고.
엉망진창.
그럼요. 그럼 그때 투석해야 돼. 안 되면 그 다음에 투석하다가 복막에다 하죠. 그게 안 되면 이식.
이식.
이식은 한 번 하죠. 10년 안에 두 번을 해야 돼요. 자, 부작용이 없으면 너무 좋겠어. 이제 수치 떨어뜨리고 먹을 거 다 먹고 살다가 죽으면 돼요. 이 장기들이 망가진다는 거죠. 그래서 한방도 여기를 조절해서 못 만들게 만들어주고 여기를 조절해서 배출이 잘 되게 만들어준다는 거지. 네, 그래서 한방은 요거가 부담이 없게끔 만들어주는 약이고 양방은 어차피 약간 부작용들이 발생을 한다는 거죠.
일단 음식물을 조절을 잘 할 수밖에 없겠네요, 1차적으로.
자, 그래서 얘기해 준 거야.
굉장히 그 통풍러들이 되게 안쓰럽게 느껴져요.
경각심이 드나요?
자,
세상에 얼마나 맛있는 게 많은데 이거를 다 조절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거니까요.
그렇죠. 자, 그래서 저 PD 양반이 아까 옳은 말을 했는데, 자, 그러면 저는 무알콜 먹으면 되겠네요.
네.
그 효모가 들어간 맥주라는 게 문제거든. 술은 괜찮겠네요. 그럼 막걸리, 와인, 이게 전부 다 발효잖아.
소주.
그럼 증류주는 괜찮겠네요. 알코올에다가 물 탄 거거든요. 거기다 단맛 좀 집어넣은 거 한 게 우린 소주야.
네.
술 자체가 나빠. 술이 들어가면은 갈증, 물을 갖다가 차단을 시켜서, 그래서 얘 농도가 진해져.
탈수.
수분을 빨아들이게 되는데 얘가 또 흡수를 또 못하게 만들어가지고 배출을 갖다가 못하게 만들어. 그래서 안 내보내. 재흡수를 시켜버려. 이 요산을 거꾸로. 요 나가는 거, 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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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이리 와, 이리 와, 한 잔 더 해야지. 이렇게 모아줘. 그래서 술은 다 안 된다.
맞아. 다음날 완전 갈증 나잖아요.
그러면.
일반 사람들도 그런데.
그래서 만약에 그래도 먹고 싶다. 요거 한 잔, 물 한 잔.
아.
소주 한 잔, 물 한 잔.
이 좋은 습관이네요. 어떻게 보면.
양주 한 잔, 물 한 잔. 그리고 안주를 먹지 말아봐. 얘는 저장이 안 되거든요, 알코올은.
네.
근데 안주 때문에 저장이 돼서 문제가 되는 거야. 그래서 비만이 오는 거야.
지금 거의 뭐 1대1 밀착 맞춤형 과외를 해주시는 것 같은데요?
저 양반이 몸이 나처럼 됐어. 못 본 사이에.
좀 많이 쪘죠? 걱정이 돼가지고 그렇게 해야 돼 하면서
자, 여기서 가지고 있는데 안 생기다가 이제 스위치를 제가 다 켜고 있죠 지금.
그렇지. 온 방에 불 다 켜고 앉아 있는 거야.
안 돼, 안 돼.
자, 한 방에 훅 간다. 통풍을 날려버릴 그 세 번째 훅은요?
훅은요, 7대 3을 지키자!
2대8 안 됩니까?
빠바바. 아, 2대 8 안 됩니다. 7대 3 안 돼요.
1대9 안 돼요?
아.
자, 7대 3을 지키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죠?
규칙적으로 잘 먹고 행복하게 살려면 채소의 비율을 7 정도, 고기의 비율을 3 정도.
야,
그 고기를 구워 먹거나 지지고 하지 말고 삶거나 찌거나 이렇게 하면 요산으로 바뀌는 퓨린의 생성을 억제해줘요. 우리의 모든 음식에 퓨린이 있어요. 버섯 있죠?
네.
그 까뒤집어 보면 포자가 있잖아. 전부 다 이게 퓨린이야. 그 건강에 좋다는 버섯을 먹으면 안 되는 거야. 시금치 먹으면 안 되고 고등어 먹으면 안 돼. 그 다음에 그 새우 이거 먹으면 안 돼. 그 다음에 바닷가재 뭐 이런 거 먹으면 안 돼.
맛있는데.
뭘 먹고 살아? 그죠? 근데 가장 안 되는 게 내장이에요.
내장이요? 게딱지에 밥 못 비벼 먹어요?
간, 췌장 뭐 이런 거, 그 동물의 내장 있잖아.
네, 순대 못 먹어요?
진짜로 딱 병적으로 보면 딱 끊어야 되는 건데 뭘 그러고 살아. 얼마나 오래 살겠다고. 그래서 제가 얘기한 거는 마지노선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어떻게 하다 한번 드시고 곱창 먹으러 가자. 그건 몇 달에 한 번. 이런 거는 많이 먹는단 말이에요. 1인분, 2인분 먹게 돼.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라고. 다시마, 미역 이런 거 안 좋거든요. 멸치 기가 막히게 안 좋거든. 근데 우리가 그걸 이만큼씩 먹어요? 아니라는 거지. 여기 보시면 내가 한 것도 아니야.
네.
미국, 아메리카
류마티스.
류마티스.
류마티스 권장사항.
네.
자, 체중 조절해라. 나처럼 살지 마라. 자, 그다음 건강식을 먹어라. 완전히 피할 것들이 췌장, 간, 콩팥이죠. 퓨린 고가당 옥수수 시럽 함유된 것들.
와. 음료수.
그 다음에 알코올 주류 이건 아예 안 된다고 나왔잖아요. 아예 안 되는 거. 그 다음에 그냥 제한할 거에 붉은 고기가 들어가 있어요. 뭣도 모르고 맨날 고기 먹지 마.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거죠.
뭐든 정말 과유불급이라고 했던가요? 몸에 좋고 또 맛있는 음식들을 너무 많이 먹어서 생긴 병이 바로 통풍이다.
그렇죠.
뭐 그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저희가 말씀드린 한 방에 훅 세 가지 유념하시고 꼭 통풍을 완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생활 밀착형 한의학 강의 한방에 훅 간다. 오늘도 너무나 유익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늘 말씀드리지만 정확한 또 진료와 진단은 가까운 한의원, 특히나 이제 이승헌 한의원에 <laughs> 들으셔가지고 예, 옥동입니다.
옥동 아닌 옥동에 있으니까.
옥동 울산이고요. 직접 오셔가지고 진단을 받아보시는 게 가장 좋다는 점 말씀드리고 지금 아래쪽에 지도, 예, 전화번호 나오고 있죠?
지도는 안 내버릴 것 같아요.
<laughs> 좀 내보내 이 PD 양반아.
주소는 나가도 지도는 제가 이렇게 해드리는 거는요. 아, 이래서 원인이 됐고 요래서 정의가 되고 진행이 되고 순서가 이렇게 되는구나. 그래서 제가 뭐 좋은 거 먹어라는 소리는 잘 안 하죠. 제가 레몬수 먹어라 이런 거 안 하죠.
<laughs> 레몬 수요.
좋거든요. 되면은 요로 결석도 좋고 통풍의 독소를 없애는 논문이 나와요. 근데 이 얘기 안 하잖아요. 누구한테는 좋고 누구한테는 나쁠 수 있는 거는 담당 선생님하고 상의를 하셔서 정확하게 치료했어서 그럼요.
그렇죠. 맞아요. 내 몸에 따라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행복한 생활을 누리면서 살다가 가자는 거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 잘 지켜서 가까운 한의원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외칠까요? 한방에 후!
후!
자, 이 젊을 때 얘기입니다.
네.
삼겹살에 소주를 계속 먹어. 배불러. 와, 2차 가자면 어디 가면 생맥주집이야. 제일 싸니까. 그때는 피처 시켜봤자 뭐 몇천 원밖에 안 했어요. 배가 불러 못 먹겠대, 후배들. 저기요, 500 주세요. 무조건 완샷. 흘러도 완샷. 하고 나면 그 다음에 토를 하든 뭘 하든 다 밀어내고 나면 그 다음부터 들어가.
야.
괜찮을까요?
그래서 이렇게 됐어요.